이거 뭐야?
케이크.
이거 좋아? 이거 이따 먹을 건데? 빠이빠이. 와, 케이크다 해봐.
와, 케이크다.
진심이 안 느껴져.
이거도.
시작.
아니야.
빠이빠이.
안녕하세요.
자, 여기 앉아서 봐.
고마워.
산타 할아버지 있나 봐. 이거는 무슨 케이크야?
할아버지 케이크.
할아버지 케이크야? 초코 케이크 아니야? 주원이 먹고 싶어?
난 할아버지.
산타 할아버지 있어? 주원이 이거 먹고 싶어?
응.
그러면은 엄마한테 뽀뽀하고 와, 가서. Right now.
아니, 주원이 의자에 앉아있으라고 그래. 나 지금 수영하잖아.
아, 그래?
다.